파이어.
그, 암호가 뭐였더라? 서, 썬다?
오늘은 시간에 맞춰서 오셨군요. 영광의 수호자를 가지러 왔습니다. 그리고 실전 교육의 의미를 가진 이 영화를 볼 수 있는 재생장치를 최대한 빨리 찾아야 합니다. 어디서 비디오 플레이어를 살 수 있는지 아십니까?
우리 집, 아, 아니, 이 가게에서 봐도 돼요.
전 그런 정체불명의 가게는 잘 가지 않습니다.
정체불명이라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가게로 초대해서 비디오를 시청했는데.
요즘 뉴에르도에 손님에게 사기를 치는 가게가 생겼다고 합니다. 치안국 강연에서 비슷한 사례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진짜 평범한 비디오 가게예요. 사장님도 알고 있고요.
사장이 당신의 프락치였습니까? 음, 알겠습니다. 전 당신을 믿으니 당연히 당신의 인맥도 믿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비디오 가게에 영화 재생을 의뢰하겠습니다. 음,
어때요? 실전 교육의 의미가 있던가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과장된 전투 액션과 너무 공교로운 전술로 가득해서 참고할 만한 가치는 제한적입니다. 도깨비불 대장이 왜 이걸 보라고 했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교육 목적은 달성하지 못했지만 긴장을 풀기에는 충분했습니다.
진짜요? 별로라고 할 줄 알았는데.
아니요. 저는 그저 과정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참, 당신의 점장 친구분께 얼마를 지불해야 합니까?
필요 없어요. 제, 점장 친구 대신 가게를 많이 홍보해주면 돼요.
알겠습니다. 보아하니 장사 수완을 가진 점장인 것 같군요. 기회가 된다면 동료들에게 이 가게를 홍보하겠습니다.